그럼 방치가 되니까 그 인생을 어떻게 보면 망쳐놓은 거거든요.
방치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됐으니까 대기업군에 들어가 있는 기업들은 좀 체육에 종사하는 그 선수들, 이런 선수들은 뭐 행정직이 아니더라도 기술직이라도 담은 인센티브를 좀 줘서 취업할 때, 그래서 단순 노동이라도 할 수 있는 건 잘하거든요.
음, 음, 음,
단순하고 힘이 좋으니까.
음, 음,
그런데 좀 하이닉스라든가 뭐 LG산전 또 생활건강 이런 데서 좀 취업할 때 도움을 주면 우리 체육 선수들은 다 등록이 돼 있습니다.
음,
체육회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확인서를 해주면 좀 이렇게 광주 5.18 인센티브 주듯이 우리 충북의 그 체육 이렇게 중간에 그만두는 선수들한테도 좀 인센티브를 줘서 좀 이렇게 취업 활동을 좀 도울 생각입니다.
네. 음, 음.
저희가.
정말 이제 새로운 그 재기를 위해서 이제 충북도 체육회에서도 좀 힘을 보태고자 이렇게 말씀을 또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네.
아마 이제 뭐 이제 뭐 이렇게 나라에서 좀 도와주는 거죠. 그렇죠.
네네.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예.
자, 그리고 이제 방금도 이제 재정 자립에 대한 이야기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예.
선거 때마다 계속 이제 끊임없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재정 자립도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 지금 현재는 그러면 충북도 체육회가 어떻게 좀 재정이 어떤 것 바탕으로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 건가요?
예. 네. 지금 우리가 이제 1년 예산이 한 200억 되는데요.
네.
그중에 80%가 이 도 지방비입니다.
음,
도에서 지원을 하고 있고요.
네.
나머지 17%가 이제 국민체육진흥기금에서 재정을 이제 확보를 했고, 그리고 또 나머지 3%는 우리 자체 수입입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임의단체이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보면 우리가 모든 방법을 강구할 수도 없고, 그래서 당분간은 도에서 예산 지원 받는 수밖에 없다.
네. 음,
또
음,
체육진흥공단에 좀 우리가 좀 기댈 수밖에 없다. 그러기 위해서는 체육진흥공단에 우리 각 시도 체육회장들이 좀 대한체육회하고 협의해서 체육복권을 현재 우리 대한체육회 오는 프로를 더 좀 높여서 좀 이렇게 각 시도로 내려보내는 그 비율을 좀 높여야 될 거 아니냐 이런 생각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법적으로 우리가 이제 빨리 법인화 시켜서 지금 체육시설 위탁이라든가 또 체육회관 운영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우리 체육회가 좀 인수를 하게 되면 그런 데서 나오는 수입, 또 이게 전국대회를 유치해가지고 마케팅 이렇게 그 뭐 예를 들어 복싱을 하게 되면 복싱화라든가 글러브 만드는 회사 마케팅을 좀 통해서 뭐 프랭카드 좀 걸어주고 좀 이렇게 하면 그분들한테 좀 스폰도 받고 이렇게 해서 재정 자립을 해나가고 또 우수 기업들한테 후원금도 좀 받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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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후원금 제도라는 게 지금 뭐 적십자라든가 공동모금회 같은 데 많이 되는데 우리 체육회 같은 데는 없지 않습니까?
네. 아, 지금은 그럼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인 건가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 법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좀 만들어야 됩니다.
아,
만들어서 또 그분들이 자율적으로 우리 체육회에 좀 후원도 할 수 있도록 이 뭐 법인세 감면 혜택을 지금 뭐 10%에서 한 3, 40%씩 이렇게 좀 많이 내려주면 그것도 어차피 법인세 낼 거 우리 국민들 건강 증진을 위해서 하는 체육회에 이렇게 좀 후원도 좀 할 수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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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을 하고. 자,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러면 이 충북체육회의 법인화가 좀 가장 먼저 좀 시급한 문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법인화를 시키려면 어떤 과정들이 필요한 건가요?
지금 이제 법인화를 하려면 지금 현재 우리 각 지방체육회는 임의단체입니다.
네. 음,
이 뭐 법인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단지 이제 대한체육회만 지금 법인화가 돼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법인화가 됐기 때문에 이 체육진흥기금이 실제로 또 체육복권 같은 것도 올 수 있고 예산이 확보가 되죠.
음, 아, 네. 음,
대한체육회는. 근데 지금 우리 지방체육회는 아직 법인화가 안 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법인화를 해서 도조례도 제정하고 또 앞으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 법적 제도적 안정장치가 되지 않습니까?
음, 음,
또 인사관계도 마찬가지고 지금은 이제 그런 게 하나도 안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민선체육회장을 먼저 뽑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제일 필요한 거는 이 체육회를 먼저 법인화 만드는 게 최우선 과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예.
그럼 뭔가 이제 제도가 먼저 개선이 되었어야 되는데 그 전에 먼저 민선 회장부터 탄생을 하게 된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법인화를 하려면 이제 각 시도 체육인들이 전부 합쳐서 이 국회 이제 이 관련된 국회의원들하고 좀 협조 이렇게 협의도 해서 법이 통과될 수 있도록 좀 노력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현안 문제들이 산적해 있죠.
음, 음, 음.
예, 예,
네. 아무래도 이제 법인화가 된다면 이제 충북 체육회에서 자체적으로 얻는 이런 재정 수입들이 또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게 또 고스란히 또 체육회 운영에 쓰이게 되는 거니까 또 발전에 또 도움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올 한해 충청북도 체육회의 운영 계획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예,
이제 그 체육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충북 실현이라는 이 슬로건을 갖고 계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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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어떤 노력들을 하실 계획이신지요?
제가 이제 우리 도민들이 기대하는 이 체육을 좀 해보려고 이런 슬로건을 <laughs> 내걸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 경기력을 강화시켜서 또 우리 이 하려면 대회도 많이 유치를 해야 되고 대회를 유치해야만 우수한 선수가 발굴되고 그래서 경쟁력을 갖춰서 이 체육이 좀 이렇게 충북을 좀 빛을 낼 수 있고 도민들이 이렇게 분산된 그런 이런 마음을 한 군데로 결집하는 효과 이런 걸 해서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음, 음, 음,
두 번째는 이제 우리 100세 세대를 맞이해서 정말로 이 어린아이서부터 이런 어르신까지 이 생활체육으로 인해서 이 건강한 삶을 지키고 또 자기가 자기 건강을 위해서도 한 가지 종목은 자기가 좋아하는 종목은 꾸준히 할 수 있도록 이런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이렇게 보급할 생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음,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우리가 충북체육회가 지금까지는 관에 의해서 이렇게 이 모든 게 운영이 됐기 때문에 민선체제는 어쨌든 자율성을 가지고 하라는 게 이게 민선체육적인데, 그래서 이 체육행정을 소통해야 됩니다.
음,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강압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감독이 코치한테 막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인데, 이런 부분은
네. 제재할 사람이 없었던 거죠, 그동안에.
없었죠.
네.
그래서 이제는 이걸 좀 체육인들끼리 소통을 해서 정말로 바깥에서 바라보는 눈으로 이렇게 행정을 펼쳐야 된다.
음, 음.
그런 얘기를 좀 해서 세 가지를 우리가 목표로 삼았습니다. 예, 예.
네. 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 또 분주하게 한 해 동안 열심히 노력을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자, 이제 올해 도내에서 열린 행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행사들 이야기 나눠보기 전에 이제 지난 2월 18일부터 21일까지 동계체전이 열렸습니다.
예. 네. 네.
우리 충북의 성과는 좀 어떤지 듣고 싶은데요.
우리가 당초에는 이제 제가 민선 회장 맡고 처음 있는 이 경기라 올해 목표가 몇이냐 이렇게 물으니까 9위라고 표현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동계체전에서 우리가 지금까지 최고 성적이 7위였답니다.
네.
충북 역사 이래. 그래서 그럼 올해 9위만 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laughs> 그것도 불가능할 것 같다는 거예요.
힘들 것 같다고.
근데 이번에 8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예. 아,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전 차태환 회장이 스키를 맡고 있는데 그 차태환 회장이 이 자기가 진짜 선수들을 해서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가 스키에서 메달이 많이 나왔고요.
네.
또 피겨에서도 금메달이 나왔고 하나가, 그리고 또 우리 그 빙상에서도 좀 선수들이 많이 좀 저기를 해서 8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충북이 8위를 차지하는 쾌거를 또 얻었습니다.
예. 네. 네. 예.
이제 앞으로 더욱더 성장하는 모습이 기대되는 체육회인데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올해는 도내에서 어떤 체육 행사들이 열릴 예정인지 좀 말씀해 주실까요?
네네. 지금 우리가 이제 4월 23일에 이제 이 전국 생활 대축전이 익산에서 있습니다. 예. 그리고 5월 말에는 전국 소년체육대회가 이제 서울에서 있고요.
네.
그리고 10월 8일에 개최되는 전국 체육대회가 구미하고 이제 경북 일원에서 있고요. 그리고 도민체전이 6월 달에 진천군에서 이제 이렇게 펼쳐집니다.
음,
그리고 10월, 아니 9월 중에 또 우리 괴산군에서 생활체육대회가 완전 열립니다. 이렇게 이제 주요 종목이 열리고요.
음.
그리고 이제 도지사기, 교육감기, 뭐 각종 회장배 이런 대회가 한 180여 개 정도가 됩니다.
180개요.
예, 예.
와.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전국 대회를 유치를 이제 제가 노력을 많이 할 거고요.
네.
종목회장들하고. 그래서 어쨌든 전국 대회가 많이 유치돼야만 이 우리 충북 경제도.